저도 초보인데 엄청 알아듣기 쉽게 알려주셔가지고.
저한테 혹시 이 물건 파는 거 한번 영업해 보시겠어요? 저희 카메라인데.
오.
미나님 왜 그러고 있어요?
요새 인터뷰는 계속 해야 되는데 말도 안 늘고 약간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스피치 하시는 분들한테 말 좀 배우러 가려고요.
되게 잘 생각하셨습니다. 그런 미나님을 위해 딱 좋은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께 직접 배워보고 직접 영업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가볼까요? 장사한 사장님이 하이소 수단 제가 떨기에 오늘은 우리 삶 곳곳에서 편리함을 주는 가전제품들을 우리에게 편리하고 친절하게 전해주는 대표님이 계시다 하셔서 찾아와 보았습니다. 예전에는 오프라인 영업장이 정말 많았는데 요새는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특별한 그런 매장이라고 합니다. 부산 코웨이 대장 영업의 신 같이 만나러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미나 씨.
안녕하세요.
아유,
이렇게 밝게 맞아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너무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너무 비타민 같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대표님, 우리 회사 소개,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코웨이 약속 대리점 운영하고 있는 대리점장 김재홍이라고 합니다. 코웨이 영업은 14년 차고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회사 대리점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떤 제품들 판매하고 계신가요?
코웨이 제품은 주상품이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그리고 안마의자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비렉스라는 상품 플러스 의료기기까지 판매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일단 미나 씨, 저희 코웨이에 들어오신 거 너무 환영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해왔던 그 14년간의 노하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래도 제품을 팔려면 기본적으로 제품의 모델명 정도는 아셔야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또 어떻게 풀어갈 수 있는지는 차근차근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신입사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간단한 교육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님.
코웨이라고 하면 렌탈하면 가장 유명하게 생각하는 품목이 어떤 품목이 있을까요?
정수기입니다.
맞죠?
네.
정수기죠. 정수기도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교육 들어보니까 제가 딱 생각이 드는 게 영업이라는 게 그냥 냅다 파는 게 아니라 고객이랑 소통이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제가 파악을 해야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대표님만의 그런 영업 전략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는 영업 전략이라 해서 뭐 크게 있는 건 아닌데, 저는 오프라인 영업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예전부터 방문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대부분 다 온라인을 많이 넘어서고 있지만 여전히 고객님들이 제품에 대해서 이런 것도 많이 부족한 것도 있고요. 오프라인 영업을 하다 보면 얼굴을 또 대면을 하게 되고 그 사람 신뢰가 생기고 어디에 설치하고 그런 환경에 따라서 정확한 컨설팅이 중요한데, 그 컨설팅은 제가 워낙 노하우도 갖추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잘 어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계약을 했을 때는 그걸 싸게만 생각을 하고 그 뒤로부터는 잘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그런 부분도 명확하게 제가 짚어드리면서 여러 번 설명을 하다 보면은 거의 다 고객님께서 진행을 많이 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신뢰도가 중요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안 그래도 대표님이 부산에서 영업 대장이라고 소문이 소문이 파다하더라고요.
대장까지는 아니고요.
음,
오래 했고 꾸준하게 해왔습니다. 정말 잘한다, 전국적으로 1, 2등을 한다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영업하는 사람들은 제일 힘든 건 고정급여가 뒤죽박죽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정말 꾸준하게 받을 수 있도록 성실하게 영업했던 게 가장 큰 저의 장점이고 제가 지금까지 영업했던 자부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단골 고객님이 되게 많으시겠네요?
네, 많습니다.
좀 기억에 남으시는 고객님 있으신가요?
네, 엄청 큰 고객님이 계신데 제가 유일하게 번호를 한번 지운 적이 있습니다. 영업하는 3년 차에 고객님한테 계약을 했다가 제품이 불량이 났는데 그 불량난 제품 보고 욕을 하시면서 전화를 끊으셨던 분이 계셨어요.
음,
제가 그때 정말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아, 이분하고는 더 이상 나는 거래는 없을 거다 하고 일까지만 마무리 잘 지어놓은 뒤에 그래도 AS는 다 도와드렸죠.
음.
그리고 이분하고는 더 이상 거래할 일이 없다 싶어서 처음으로 번호를 지웠어요. 번호를 지웠는데 2년 뒤에 그분이 갑자기 프랜차이즈를 하신다면서 설렁탕 집을 오픈하는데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 순간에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또 문의가 왔으니까 찾아가가지고 이제 인사를 드렸더니 그분께서는 크게 질문도 안 하시고 제가 설명을 제대로 해드리니까 바로 계약을 해주셨고 설렁탕 집 오픈하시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가고 있고 사실 지금 형 동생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14년간 매출 공개 가능하신가요?
그래도 제가 올해 나이가 39인데 순수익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차도 좋은 차를 한 대 구비하고 있고요. 집도 개인적으로 두 채를 매입해서 부동산 관련도 이렇게 또 투자도 하고 있고.
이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멋있습니다. 네. 아, 대표님, 그러면 제가 인생에서 첫 영업을 나가보는 건데 교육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네. 네. 네, 안 그래도 마침 저희가 기존에 코웨이 정수기 사용하셨던 고객인데 사업을 이번에 확장하시면서 추가로 한 대 더 요청을 하셨어요.
네. 네. 네.
정확하게 렌탈료가 어떻게 되는지 현장에서 직접 컨설팅을 듣고 싶어 하셔가지고 오늘 마침 이제 <laughs> MC님하고 직접 현장에서 보여드리고 어떻게 계약이 일어나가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매장을 하시는 고객님이신 건가요?
네, 지금 부산 연산동 지점에 고깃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네. 아, 그럼 대표님은 정수기 외에 또 어떤 코웨이 제품들을 또 렌탈을 해주시는 건가요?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건 정수기긴 한데요.
네.
이제 공기청정기라든지 겨울철 같은 경우는 비데 제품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아, 네.
최근에 뭐 안마의자라든지 의료기기도 계속해서 사업을 점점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
어쨌든 코웨이라고 하면은 정수기가 가장 유명하니까 정수기 문의가 가장 많이 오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네.
네.
아, 대표님 오랜만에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에 또 말씀하셨듯이 기존에 있는 정수기를 또 추가 한 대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이 사업이 또 확장이 되시면 그때그때마다 저희 또 코웨이 제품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이번에도 계약부터 설치까지 깔끔하게 다 잘 정리해 놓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럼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침에 9시에 출근을 해서 전산팀하고 미팅을 하고요. 부산 지역에 있는 영업사원들은 저희가 직접 교육도 하고 미팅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에 다양한 식구들이 있어요. 코웨이 같은 경우는 매달 매달 이제 프로모션이 바뀌거든요. 그럼 제가 한 달에 한 번은 그 식구분들 다 초청을 해서 장소를 대관을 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또 미팅을 하고 목표를 설정해주고 교육도 하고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업 사원분들은 지금 대충 몇 분 정도 계시나요?
지금 한 20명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혹시 더 모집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제가 육성하고 있는 영업사원 100명 이상 모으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면 지금 한번 카메라를 보시고 구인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아, 네. 코웨이 영업, 단순히 영업이 아니라 정확하고 깔끔하게 영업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 약속대리점 대리점장 김재홍을 찾아주시면 교육부터 현장까지 모두 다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지원해 주세요. 네.
야, 어디로 연락드리면 되나요?
제 연락드릴 것은 제가 링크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영업은 또 사업의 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람의 기본 응대는 당연히 영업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역시 사람 상대하는 걸 잘해야 뭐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시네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잘 받아들이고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도 직원 교육을 살짝 받아봤는데 안 무서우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예. 무섭게 하는 스타일 전혀 아니고요.
네, 안 무섭게 가르쳐 주시고 되게 저도 초보인데 엄청 알아듣기 쉽게 알려주셔가지고 되게 이해도 쉬웠어요.
<laughs> 예.
그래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미나 씨가 이렇게 코웨이 약속 대리점 와가지고 교육도 듣고 저와 이렇게 좋은 인연이 시작될 것 같은데 선물 하나 드릴게요.
네. 아, 정말요?
네네, 준비했습니다. 네, 코웨이에서 제일 많이 고객님 사은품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우와!
실제 금액이 59,000원짜리인데 네, 코웨이에서 나오는 아로마 샤워헤드입니다.
저 받아도 되나요? 우와!
향도 나고 이제 물의 이제 수압도 높아지고 기분 좋게 샤워하실 수 있어요.
우와!
이거를 제가 특별히 미나 씨를 위해서 준비 하나 했습니다.
레몬이 그려져 있어요.
맞습니다. 레몬향.
우와!
정말 기분 좋게 샤워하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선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업하는 것도 배워보셨고요.
네. 네. 네.
직접 영업하는 것도 보셨고요.
네.
그래서 어때요?
오늘 대표님 너무 밝고 활기차셔서 저도 에너지를 너무 얻었고요. 영업하시는 거 보니까 사람과의 소통이 중요하다는 걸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인생 공부한 느낌?
그러면 공부가 잘 된 것 같으니까 저한테 혹시 이 물건 파는 거 한번 영업해 보시겠어요? 저희 카메라인데.
오, 이거 약간 단가도 나가고 영업이라.
어? 미안해?